네, 청소 중인 우리 강민서입니다. 열심히 청소 중이네요. 아우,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닦아야지, 민서야. 이쪽도, 이쪽도 와서 닦아야지. 네, 거기만 닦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도. 잘하네. 네, 아빠가 하는 걸 보고 따라하고 있는 강민서입니다. 민서, 여기도 닦아야지. 이쪽도. 이쪽도 닦아주세요. 그렇지, 그렇게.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래요. 아이고, 잘하네, 민서. 아빠 도와주는겨. 네. 아빠 도와주는겨, 강민서. 네, 백칠십이 일차 강민서 이제 청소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잘하고 있네. 아이고 잘하네. 아빠 하는 걸 유심히 보더니 따라하고 있는 강민서입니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 열심히 해. 그렇게. 맞아, 그렇게 하면 돼, 민서야. 그렇지.